안녕하세요. 기능 설명에 앞서 한셀 2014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한셀 2014는 다양한 계산을 할 수 있는 스프레드시트 프로그램입니다. 개선된 사용자 인터페이스와 강력해진 데이터 편집 기능을 통해 완성도 높은 스프레드시트 문서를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마이크로소프트 엑셀과 호환되며 유사한 메뉴 구조를 가지고 있어 기존의 엑셀 사용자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새롭게 추가된 오피스 커뮤니케이터는 여러 사람이 실시간으로 문서의 내용을 확인하고 편집할 수 있는 실시간 협업 환경을 마련해줍니다. 또한 피벗 테이블, 자동 필터 기능이 강화되어 데이터를 보다 효과적으로 편집 및 관리할 수 있으며 차트 기능과 디자인이 개선돼서 신속하고 편리하게 차트를 구성하고 또 다양한 효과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수식 분석 및 데이터 관리 기능과 웹 연동 기능이 강화된 한셀 2014를 통해 보다 향상된 작업 환경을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강의에선 피벗 테이블의 새로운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피벗 테이블의 원본 데이터에 영향을 미치지 않으면서 원본 데이터를 참조하여 계산을 수행할 수 있도록 피벗 테이블의 계산 필드 기능을 추가하였습니다. 필드의 데이터에 특정 값을 곱하거나 각 필드의 데이터를 합할 경우 피벗 테이블에 별도의 필드를 추가하여 결과값을 확인할 수 있으므로 데이터를 편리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피벗 테이블을 작성하면 기본적으로 행이나 열의 합계가 계산이 됩니다. 피벗 테이블의 탭에서 필드 설정 아이콘을 누르면 완성된 피벗 테이블에서 계산 함수를 변경하여 다양한 계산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용할 수 있는 계산 함수의 종류로는 합계, 개수, 평균, 최대값, 최소값, 곱, 개수, 표본 표준 편차, 표준 편차, 분산입니다. 피벗 테이블 보고서의 데이터 영역에서 임의의 셀을 선택합니다. 피벗 테이블 탭에서 필드 설정 아이콘을 누르거나 마우스 오른쪽 단추를 눌러 빠른 메뉴가 나타나면 필드 설정을 선택합니다. 피벗 테이블 필드 대화 상자가 나타나면 사용할 함수 항목에서 평균을 선택합니다. 이름 항목의 함수 이름이 평균, 단가로 변경되는 것을 확인하고 확인 단추를 누릅니다. 이처럼 각 나라별 평균 단가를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계산 필드를 이용하여 각 항목 데이터들을 손쉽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 피벗 테이블 탭에서 계산, 계산 필드를 선택합니다. 계산 필드 추가 대화 상자의 이름 영역에 수익을 입력하고 수식 영역에 수량 곱하기 단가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확인 단추를 누릅니다. 피벗 테이블에 합계, 수익 필드가 추가되고 제품 수량과 단가를 곱한 결과값이 나타납니다. 이처럼 한셀 2014는 손쉽게 계산 필드를 이용해 원하는 계산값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